자, 곱셈 공식의 변형을요, 식의 값 계산할 때 이용하는 방법 마지막 문제입니다. 198의 제곱. 198에 선생님 좀 세게 쓰고 있나 보다. 그쵸? 오, 잘 안 지워지네. 그치? 자, 198이 얼마입니까? 완전 제곱이 있고요. 다음에 더하기 299가 있고요. 다음에 곱하기 301. 이것이 이런 숫자가 n자리 자연수일 때 자연수겠죠, 그쵸? n자리, 예. n자리 n의 값 구해봐라 뭐 그런 문제, 그쵸? n의 값 구하라. 자릿수만 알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198의 제곱은요, 이거 그냥 제곱하고요, 곱해서 더해도 정답은 나옵니다, 그쵸? 근데 혹여나 그렇게 구해가지고서요, 이 강의를 듣기 전에 그렇게 구해서 정답 나온 학생들은요, 바꿔요. 알겠어요? 그리고 바른정자 체크해놓고 다음에 다시 풀어봐. 왜? 그 방법도 물론 정답은 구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 초등학교 산수를 묻기 위해서 이 문제를 지금 고등과정에 넣지는 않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자꾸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초등학교 문제나 중학교 문제, 산수 문제 이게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머리도 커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냐고. 198이 이거잖아. 그렇죠? 응? 여기 있던 299는요, 300을 기준으로 하나 빼주고요. 얘는요, 300 기준 하나 더해주고, 이렇게 자꾸 자꾸 배웠던 것들을 활용하는 거야. 그렇죠? 응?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요, 자, 앞에 것 제곱 얼마입니까? 4만. 다음에요, 마이너스 2배 앞뒤 것은요, 4, 800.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제곱해줘 2배 앞뒤 것, 그 다음에 뒤에 것 제곱. 얘는요, 앞에 것 제곱 빼기 뒤에 것 제곱. 따라서요, 앞에 것 제곱은요, 9만. 9만. 다음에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따라서 9만과 4만이니까요, 13만까지는 됐어요. 13만. 그 다음에 이거 뭐 찌끄러기 해봤자 마이너스 얼마 빼지겠는데 뭐 빠져봤자 12만 몰라 몰라 몰라. 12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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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알겠어요? 뒤엔 관심이 없어. 왜? 자릿수만 물었으니까 뿅뿅뿅뿅 12만 몇 자리요? 6자리 자연수인 걸 알 수 있겠다. 그렇죠? 따라서 답은 얼마다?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알 수 있겠죠? 그래요? 그래서 자꾸 자꾸 현실의 숫자가 이렇게 나왔을 때 숫자가 크거나 좀 복잡하면은요, 우리가 배웠었던 곱셈 공식 또 뒤에 배운 인수분해 공식을 잘 활용해서 식의 값을, 산수를 좀 간단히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자꾸 그냥 해보는 거야. 됐습니까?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